겉넓이가 뭔가 넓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넓이는 면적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겉넓이는 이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모든 면적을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떤 입체 도형이든지 간에 펼쳐봐야 알지. 그지? 포장지 막 싸져 있잖아, 그지? 펼쳐보면 면적이 쫙 펼쳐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 일단 겉넓이를 구한다 함은 무조건 일단 뭐 해봐야 돼? 아, 너는 전개도를 먼저 그릴 줄 알면 좋겠구나. 무슨 도? 전개도, 그죠? 그럼 생각해봐. 일단 기둥일 거니까 기둥은 크게 두 가지. 각기둥과 원기둥이 있을 거 아니냐? 그치? 각기둥과 원기둥. 그럼 각기둥은 각기둥 펼쳐보면 되는 거고 원기둥은 원기둥을 펼쳐보면 되는 거니까 일단 기둥 펼치는 것부터 연습해보자. 간단하게 사각기둥 하나랑 무슨 기둥? 사각기둥, 사각, 사각. 그죠? 원기둥 하나. 요 두 개만 펼쳐볼게요. 알겠습니까? 자, 각기둥은 펼치면 옆면이 몇 개? 그렇지, 4개. 옆면 몇 개? 4개. 사각기둥일 거니까. 삼각기둥 옆면 몇 개? 3개. 어렵다, 그지? 오각기둥 옆면 몇 개? 다 5개, 그지? 뚜껑 위아래 한 개씩 있는 거 맞죠? 어쨌든 기둥은 원기둥이든 각기둥이든 뚜껑의 크기는 똑같겠지, 그지? 합동이지, 그지? 밑면은 합동이고 평행이겠죠? 그럼 가자. 너는 사각기둥 먼저 갈게. 사각, 사각. 옆면을 펼쳐서 다 더한 거야. 뭔 소리지? 4개를 따라락 하나, 둘, 셋, 4개를 하나로 본 거야. 이렇게 옆면. 그럼 얘도 봐봐. <laughs> 어? 똑같네. 맞아, 안 맞아? 얘는 둥글둥글둥글둥글 펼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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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이해됐습니까? 이제 뚜껑만 달라, 그죠? 따라서 너는 뚜껑이 요렇게 사각형 하나, 이쪽도 뭐 사각형 하나. 이해됐습니까? 그럼 너는 뚜껑이 요렇게 원 하나, 여기 뭐 하나? 원 하나. 이해됐냐? 아, 그럼 다시 기둥의 겉넓이는 크게 두 개로 나누면 된다. 두 파트로. 몸, 머리. 자, 옆면, 밑면 두 개로 나누는 거야. 그럼 밑면도 하나만 구하면 되겠지. 하나만 구해서 곱하기 얼마? 2. 이해됐죠? 얘도 밑면 하나만 구해서 곱하기 얼마? 2. 그럼 핵심은 뭐 구하는 거야? 옆면 구하는 게 핵심이네. 이해돼? 아작아작. 아, 이해는 됩니다. 근데 못 풀겠어요. 그러진 않은 거 알겠습니까? <laughs> 결국에 잘 봐. 겉넓이 구하라 라고 했을 때 못 구하는 애들은 전개도 이해가 이제 안 됐겠지, 살짝. 그지? 솔직히 너네가 덧셈이 안 되냐 곱셈이 안 되냐 다 되겠지만 전개도 이해가 안 되니까 옆면을 못 구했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겠지. 그지? 되니? 그리고 얘도 봐봐. 원기둥은 펼치면 얘 옆면의 넓이를 못 구해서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 알겠죠? 그러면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오케이?
Check.
아, 요런 기둥이에요. 아, 그리고 나서 너를 갖다가 펼치래요. 뭐 하래? 펼치래. 그리고 이제 센치 준 거 보세요. 여기가 5, 그 다음 여기가 6, 그 다음 이쪽이 또 5, 그 다음에 여기가 12. 자, 이거 가지고 일단 전개도를 한번 펼쳐볼게요. 그럼 선생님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일단 옆면을 갖다가 펼치면 너는 12, 5, 6, 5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렇게 해봐. 선생님처럼 12짜리 뭐 하나 딱 잘라놓고 12짜리 여기 12, 이게 12, 얼마짜리? 12짜리. 그 다음 5짜리 보세요. 5, 그 다음 다시 6, 다시 얼마? 5. 요렇게 잘라면 나는 옆면을 다 잘라놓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봐. 12, 그 다음 얼마짜리 여기? 5, 그 다음 여기 얼마? 6, 그 다음 다시 5 되면 되는 거 맞죠? 약간 이해돼 요거? 요러면 옆면이야. 짜라라라라라. 자, 그리고 이 도형에 여기가 6이래요. 여기가 얼마라고? 6. 그러면 이 크기는 이 크기랑 똑같겠지? 따라서 여기를 뭐라고 잡을까? 6. 요렇게 잡았어요. 괜찮죠? 돼? 오케이, 된다 그랬어. 자, 이제 뚜껑 어디다 설치면 돼? 12니까 제일 높은 데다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다. 그지? 뚜껑 설치하자. 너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 그지? 5니까 여기 너 5, 일로 와. 5, 5. 너도 5, 5. 이해됐죠? 이렇게. 뚜껑 이렇게 하나. 됐습니까? 그럼 여기가 6짜리, 여기가 5짜리. 그럼 밑에도 뚜껑 그냥 그대로 설치만 하면 돼요. 됐나? 이러면 전개도 참 잘 그렸죠? 그럼 이제 겉넓이 구할 건데 일단 봐. 옆넓이는 이제 되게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이걸 각각 각각 구해서 더해도 되고요. 선생님 저는요 지성인이라서, 그죠? 여기 있는 요 가로를 다 더해버릴 거예요. 얘를 그냥 다 더해서 얘랑 얘랑 곱해버릴 거예요. 이래도 되지, 그죠? 그럼 해보자. 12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5일 거니까 이거 10, 22, 그러면 28? 나 혼자 한 거야? <laughs> 다시 가자. 12, 5, 5 더하면 10. 그럼 너는 12일 거니까 22, 6 더하면 28? 어씨, 나 슬프게 나 혼자 한 거야? 자, 가로가 28. 그럼 너는 6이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가자. 아, 옆넓이는 무슨 넓이? 옆넓이는 28 곱하기 얼마 하면 돼, 이렇게. 6 하면 되는 거 맞죠? 자, 구몬. 고고. 계산해, 빨리. 암산. 아, 인서 빨리. 틀렸어. 나 방금 틀렸어. 다시. 6, 8에 48. 그러면 일단 그때 거 8. 그 다음에 6, 2. 그러면 얼마야?
168. 아까 누가 140 얼마 했는데 살짝 들리게 <laughs> 140 얼마 했는데 그럴 때 살짝 봐야지 이렇게 168, 168. 그치? <laughs> 자, 이제 뭐 찾아야 돼? 밑넓이. 그죠, 그지. 밑넓이 찾아야 돼. 자, 갑니다. 겉넓이를 찾으려면 이제 얘만 찾으면 돼. 하나만 찾으면 돼. 하나만. 얘 여기가 이게 얼마큼이냐면 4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지정한 게 아니라 그렇게 준 거야. 그럼 여기서 가자. 너 하나 찾으면, 자, 이거 우리는 밑넓이라고 할게. 밑. 알겠죠? 그럼 너는 2분의 1 곱하기 높이가 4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맞죠? 요러면 사다리꼴. 그럼 약분 이름이 2, 2, 4. 너 18. 그러면 18에다가 2 곱하면 36. 아, 너 36. 그런데 이런 아저씨가 몇 개 존재해? 두 개, 요렇게. 그치? 그럼 여기다가 이제 밑넓이는 36에다 또 2 곱하면 얼마 돼요? 72. 따라서 너는 72. 즉 내가 원하는 얘 지금 겉넓이 구하라 그랬잖아. 그치? 따라서 겉넓이는, 자, 개념 옆넓이랑 밑넓이 구한 걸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168에서 71을 더할 거니까 170, 70 하면 얼마 돼요? 240. <laughs> 그죠? 자, 따라서 정답은 첫 번째 240 나와야 되고, 자, 그리고 봐봐. 선생님이 칠판에서 이제 문제 풀 때 선생님은 이제 뇌가 죽어가는 뇌. 계산이 맞아 안 맞아? 이제 맨날 술 먹고 막 이러니까 뇌가 이제 점점 죽어가는 뇌. 너네는 8888 그 계산 내보다 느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지? 선생님 뇌는 벌써 생각이 벌써 야 빨리 수업 끝나고 일단 맥주 한잔 먹자 이 생각을 하고 있는 뇌. 너네는 막 연산이 막 돌아가고 있는 뇌. 알겠죠? 이 계산 틀리면 안 돼. 다시 지금 뭐 했냐면 각 기둥의 겉넓이를 구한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잘 봐. 이제 이게 비단 사각기둥이 아니라 오각기둥이든 육각기둥이든 결국 옆넓이와 뚜껑 두 개 있겠네요. 들어와? 그럼 여기서 이제 틀린 건 이제 선생님 뭐라고 판단할까? 계산 실수. 맞지? 아, 맞잖아. 야, 너네가 이씨 사다리꼴을 못 구해, 사각형을 못 구해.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너네가 실수하는 거는 12, 5, 6, 5 더하면서 뭔가 숫자 하나 틀렸거나. 맞지? 그리고 아니면 곱하기 틀렸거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면 너무 기쁜 나머지 밑면을 하나만 더 했거나. 여기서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틀리면 공부할 건 없다. 계산 실수니까. 그치? 됐습니까? 자, 이제 원기둥 하나 하라고 할게요.
Check.
빠밥. 이게 원기둥이지 뭐. 원기둥. 그럼 너도 일단 펼쳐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전개도. 그럼 잘 봐. 높이를 똑같이. 여기서 요만큼 높이를 똑같이 호로록 호로록 펼쳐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뚜껑을 팅! 우리 왜 캔 뚜껑 따면 이렇게 탕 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캔 뚜껑을 이렇게 둥. 요런 게 몇 개 있는겨?
두 개 있는 거 됐죠, 그죠? 그리고 잘 봐야 돼. 여기서 이걸 들어야 돼. 이거. 뭘 들어야 되냐면 여기를 선생님이 칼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된 이 실이 이렇게 동그랗게 된 걸 탁 잘랐다고 치잖아. 그럼 잘 봐. 여기 이게 요렇게 한 바퀴 돌아간 이 둘레가 탁 펼치면 결국엔 여기서부터 이만큼 또로록 펼쳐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걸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다시 이걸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그럼 누가 찾아라? 니네가 찾아라 이거지. 그럼 나는 이제 알고 있잖아. 그럼 다시 여기서 요만큼 원기둥의 옆넓이의 가로는, 옆넓이 구할 때 가로는 아 원둘레구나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주면 돼요. 그 원둘레 거니까 여기 공식은 따라해봐. 2파이 r. 뭐라고? 다시 탕 펼치면 초로로록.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렇게. 자, 그럼 이제 이 문제에서는 반지름 줬을 거야. 너가 2라고 줬네요. 여기. 얼마로 줬다고? 여기 2. 그럼 여기가 5라고 줬으니 옆넓이에 너는 5가 되는 거고, 5가 되는 거고, 너는 이제 초록 펼쳤잖아. 그럼 나는 얘가 2라는 걸 알아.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으면 2, 2, 4파이 되는 거네. 따라서 옆넓이가 아 선생님 옆에 이제 가로가 4파이가 되는 거네요. 됐습니까? Good. 그럼 이제 옆넓이 끝났네요. 옆넓이는 얘랑 얘랑 곱하면 되잖아. 가로 세로 곱하기 5, 4, 20파이 되는 거 맞죠? 이렇게 그지? 잘했어요. 이제 그럼 밑넓이 가볼게. 밑넓이는 야 원넓이를 구하면 될 거니까 너는 밑넓이가 파이 r 제곱이잖아. 이렇게 맞죠? 일단 4, 2, 2, 4니까 4파이. 너 몇 파이? 4파이. 근데 이게 몇 개 있다고? 두 개 있을 거니까 아 여기다 쓸까? 4파이에다가 곱하기 얼마 때리면 돼? 2. 그치? 2. 왜 인지 알겠지? 뚜껑 몇 개? 두 개. 따라서 너는 몇 파이? 8파이. 따라서 겉넓이는 얘랑 얘랑 뭐 하시면? 더 하시면 겉넓이죠. 그죠? 따라서 20에다가 8 더하면 얼마 되겠어요? 28파이. 쉽죠? 네. 얼마나 쉽습니까? 그쵸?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설명을 내가 이렇게 하는데 너네처럼 이렇게 잘 받아들이면 되게 쉬운 거야. 근데 대부분 딴 생각하죠. 보통 학생들이 그래. 딴 생각한다고. 아, 이따가 엄마한테 짬뽕라면 끓여달라 그럴까? 이 생각하고 듣는 거죠. <laughs> 그지? 그럼 끝날 때 되면 이제 아 끝났어. 그 다음에 숙제해야 되는데 아씨 원기둥의 가로가 뭐지? 고민하고 있는 거지. 근데 그런 애들 특징이 뭐야? 책도 안 찾아봐. 그럼 모르니까 뭐해? 별. 앞에 있는데 한번 읽어보면 되는데 별. 뭔지 알지? 그럼 별이 나중에 많아지면 어떻게 돼? 안 풀지 뭐. 그 문제집도 안 풀고 그냥 갖다 버리잖아. 이렇게 반 이렇게. 뭔지 알지? 그럼 또 새 책 엄마 사오면 나 2학년 1학기 거. 거기도 이제 별이 수두룩 하겠지, 그지? 별, 별, 별. 학년은 올라가. 2학년 2학기. 별, 별, 별. 3학년. 그렇게 올라가면 수포자 되는 거라고.
Check.
기둥에 대한 부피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둥에 대한 뭐라고? 부피. 일단 부피라 함은 모든 입체 도형에서 부피는 딱 머릿속에 너네가 키워드는 이것만 넣어주면 돼. 부피는 밑넓이에다가 무슨 넓이? 그렇지. 밑넓이에다가 높이만 곱하면 돼요. 뭐만 곱하면 된다고? 그렇지. 밑넓이 땅 치고 높이만 곱하면 부피가 나오는 거야. 이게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돼. 오케이. 자, 다시. 밑넓이에다가 높이만 곱하면 무조건 부피가 나오는 거야. 뚜껑 상관없어. 알겠습니까? 뚜껑 상관없다 그랬어. 선생님 초등학생 아이들 중에 좀 똑똑한 애들이 온다 그러면 걔네들한테 이렇게 물어봐. 우리 애가 영재인지 아닌지 좀 알아보고 싶어요. 그럼 내가 이제 부피 공식을 알려줘. 얘네들한테. 자, 너네 이제 5학년 된 거야. 안녕 얘들아. 그러면 네 선생님. 아니면 3학년이야? 아니면 2학년이야? 그러면 이제 애한테 물어본다. 자, 얘들아. 요런 사각통이 하나 있어. 이게 사각기둥이겠지. 이렇게, 그지? 오케이? 요렇게 사각통이 하나 있어. 그리고 여기 길이가 10이야. 그리고 여기는 5란다. 응? 그리고 여기는 10이란다. 요렇게. 그리고 걔한테 물어봐. 얘야. 네. 얘 부피를 한번 구해봐. 라고 한다고. 그럼 이제 너네가 부피 공식을 알려주세요. 그럼 내가 이제 알려줬어. 이렇게. 부피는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된단다. 그랬더니 이제 부피 이렇게 구하겠지. 아, 선생님 그러면 10 곱하기 5 하시면 밑넓이가 나올 거고요. 맞죠? 그지? 거기에다가 다시 얼마를 곱하면? 10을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이 입체 도형의 부피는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500. 잘했죠? 너의 부피는 500입니다. 아주 잘했어. 자, 그럼 이제 친구한테 물어봐요. 친구야, 여기 클립. 이 클립에 대해서 부피를 한번 구해볼래? 라고 한다고. 그럼 이제 애가 그러죠. 그거 어떻게 구해요? 그러면 어머니 영재 아닙니다. 이제 돌려보내는 거야. 진짜로. 그럼 이제 걔가 그래. 이제 영재면, 너네가 이제 영재야, 그러면. 클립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구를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라고 하겠지. 그거 어떻게 할 건데? 일단 요런 통에다가 물을 가득 채울 겁니다, 선생님. 그럼 그 물의 부피는 이 통에 가득 채웠으니까 500이 됐겠지. 그리고 선생님 얘를 제가 여기다 넣을게요. 똥당 이랬습니까? 그럼 물이 넘쳐나겠지, 약간. 그리고 얘를 다시 빼는 거야. 그럼 넘쳐난 만큼의 그 부피가 얘 부피가 되는 거야. 어머니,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러면 무조건 부피야. 그럼 나는 도형에 대해서 기둥일 거니까 밑넓이만 구할 수 있고, 맞아? 높이만 안다면 부피 끝난 거네.
겉넓이보다 훨씬 쉽죠? 야, 그러면 얘는 펼칠 필요가 있니 없니? 없지. 그치? 그냥 바로 보자마자 밑넓이 딱 구하고 높이. 밑넓이 구하고 높이. 뭔지 알겠죠? 밑넓이 구하고 높이. 그러니까 펼칠 필요가 없는 거야. 각기둥도 이렇게 나오면 펼칠 필요가 없어요. 밑넓이만 구해서 높이 곱하면 되는 거고. 원기둥도 마찬가지고. 알겠죠? 그러면 얘는 바로 문제 한번 볼게요. 그죠? 그죠? 사각형이 그냥 이렇게 주어져 있네. 우리 직각이 아니네. 그죠? 이걸 밑면으로 하래요. 이걸 뭐라 하래? 밑면으로 하는 사각 기둥이 하나 있답니다. 그리고 거기서 뭐라고 줬냐면 높이가 10이라고 줬어요. 높이가 얼마? 야, 그러면 나는 얘 부피를 구하라니까 얘 넓이만 알면 여기에다 여기 곱하면 부피 되는 거 맞죠? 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쉽잖아, 그치? 그럼 나는 삼각형 두 개라는 게 눈에 들어왔죠? 여기가 얼마짜리? 5짜리라 그랬고 또 하나가 여기가 3짜리. 그 다음 여기 이 길이가 8이래요. 그럼 나는 요 밑에 삼각형 먼저 보시면 가자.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5 하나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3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에다가 곱하기 얼마 하시면 되는 거야? 10 하면 부피 되는 거 맞니? 계산 안 할 거야 내가. 그냥 이렇게만 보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4번 가볼게. 높이가 얼마라고? 그렇지. 자, 그리고 나는 이 밑넓이의 반지름을 물어보고 있어요. 반지름 모를 거야. X라고 칠까? 그럼 결국에 이 문제는 밑넓이, 다시 말하면 이 원기둥의 반지름 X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잖아. 야, 그럼 문제 잘 봐봐. 얘 밑넓이를 구하시면 너 넓이는, 밑넓이를 직접 구해보시면 너 밑넓이는 파이 r 제곱인데 r을 x라고 놨잖아 내가 지금. 그죠? 그러니까 너는 파이 x 제곱 이렇게 그냥 쓰시면 되고, 너에다가 얼마를 곱하냐면 높이 8을 곱해야 되겠지. 그럼 너는 얼마가 됐다는 소리야? 200 파이가 된 거라고. 요렇게 살짝 이해됩니까? 자, 그럼 여기서 잠깐 파이 파이 보시면 이렇게 없애면 돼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양쪽 없애주시고 나는 얘를 8로 나눠. 따라서 x제곱은 8로 나눴으니까 8이 16, 8, 5, 40, 25네요. 그죠? 그러면 누구 제곱하면 25 됩니까? 5, 5, 25. 따라서 x는 5 이렇게 가는 거라고. 쉽죠?
Check.
너가 원기둥인 거 알아. 일단 원, 이렇게 원 이렇게 주어진 게, 자, 얘, 부피가 주어졌네. 너의 부피가 300파인가요? 너의 부피가 300이고 여기 반지름이 5랍니다. 그쵸? 네. 그래 놓고 나는 얘를 갖다가 겉넓이 물어보고 있어요. 뭐 물어보고 있다고?
그니까 짬뽕 돼 있는 거 맞죠? 그죠? 그럼 겉넓이를 물어봤으니 나는 겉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하는 거지. 너는 일단 옆넓이에다가, 맞죠? 응? 더하기 밑넓이를 하나 구해서 밑넓이 곱하기 얼마? 2를 때려야 정답인 거 알게 돼. 그럼 일단 옆넓이를 구하려니까 일단 이거부터 갈게. 너가 얘의 둘레랑 똑같은 거잖아, 개념이. 따라서 5, 2, 10파이. 몇 파이? 10파이. 중요한 거 일단 얘를 모르지, 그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밑넓이 한번 가볼게. 밑넓이는 5, 5, 25파이. 밑넓이 얼마라고? 25파이. 됐습니까? 자, 그럼 나는 이제 부피를 이용해서 높이를 찾을게. 높이를 몰라. H라고 놓읍시다. 따라서 25파이 곱하기 H를 했더니 300파이가 되더래요. 됐습니까? 그럼 파이 파이 날리고 25 하시면 H는 25니까 25분의 얼마 되면 돼? 이렇게 300 하시면 되는 건가? 이렇게? 얼마 됩니까? 높이는 5로 약분하시면 5, 5, 25, 5, 6, 5로 하면 더 되죠, 그죠? 그러면 5, 1은 5, 5, 20, 12인가요? 나 높이 얼마라고? 12. 아, 그럼 이제 끝났네요. 옆넓이는 얘랑 얘랑 곱하면 되는 거 맞죠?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 되니? 120파이. 따단 들어왔죠? 이렇게 차대대로. 그러면 밑넓이는 방금 아까 25파이였었잖아. 그럼 너는 곱하기 얼마? 2. 그럼 몇 파이 되는 거야? 50파이. 됐죠? 아하. 따라서 120파이에다가 50파이 더하시면 170파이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다시 구하라는 거 이렇게 똑똑해야 돼. 우리 똑똑해져야 되겠습니까? 구하라는 게 뭔지 딱 써놓고 걔가 옆넓이에다가 밑넓이 곱하기 2인데 그때 옆넓이를 구하려다 보니까 높이를 몰라. 그랬더니 다른 힌트 하나. 부피가 얼마라는 거. 300파이라는 거 하나. 이거 가지고 높이를 구해냈다라는 거지. 들어왔죠? 라스트 하나 더. Last. Last, last. 오케이?
Check.
자, 요런 놈이야. 그죠? 그리고 여기가 5cm. 높이가 얼마냐면 10. 자, 이제 하나씩 해볼게요. 자, 중요한 건 요런 거 전개도를 안 그려봤으니까 좀 낯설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만 가볼게. 전개도 그럼 잘 봐봐. 전개도 그리는 거는 일단 높이를 같이 보라고. 여기 알겠죠? 요렇게 10만큼 같이 보시고, 그 다음 하나가 여기가 지금 5cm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 하나를 5로 하나 잡아. 일단 얼마로? 5. 그렇지. 5. 너도 5. 그럼 또 하나가 또 5잖아. 그지? 여기도 5라고 했으니까 지금 5 맞지? 반대도 5 맞니? 오케이. 여기도 5라고 했으니까 이쪽도 5만큼 잡아.
요만큼 5가 되겠지, 그지? 나머지는 둥글둥글둥글둥글둥글. 됐습니까? 그걸 쪼르륵 펼치면 둥글둥글둥글둥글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요까지 됐어요? 그럼 나는 일단 얘가 5고 너도 5인데 너를 모르니까 얘를 찾아야 되겠네, 일단은. 그지? 그럼 찾는 걸 봤더니 색칠을 좀 하면 여기 있는 요 부채꼴의 호 길이다, 그죠? 맞습니까? 그럼 부채꼴의 호 길이 기억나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도구를 갖다 써야 돼. 아, 뭐였지? 일단 2파이r 한 다음에 누구 한 다음에? 2파이r 한 다음에 전체 원내 호의 길이를 다 원의 둘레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360분의 얼마만큼만 120만큼만 궁금했던 거야. 그치? 이걸 또 이제 갖다 쓴 거야. 그럼 나는 요때 반지름이 5라는 걸 알고 있잖아, 이렇게. 그죠? 그럼 난 여기 자리 R 자리에다가 5 집어넣으면 되고 널 약분하면 3분의 1 하시면 되는 거라고. 이렇게. 됐습니까? 따라서 나는 이 호의 길이가 2, 5, 10파이 된 거 맞죠? 그걸 3으로 나눌 거니까 3분의 10파이. 따라서 호의 길이가 얼마라고? 3분의 10파이. 아와 씨 더러워. 그지? 일단 3분의 몇 파이? 10파이. 요게 일단 3분의 10파이라는 걸 알게 돼요. 됐죠까지? 3분의 10파이. 자, 그럼 나는 여기 옆에가 얼마라는 걸 알게 돼요. 10이었잖아. 그지? 그럼 나는 일단 얘 옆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 됐죠? 자, 그럼 이제 뚜껑은 얘가 5짜리일 거니까 5짜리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을 것이고 요렇게 생겼을 것이고 이게 이렇게 생겼겠죠. 이게 좀 더 길면 120도니까 이렇게 생겼겠죠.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 얼마짜리? 120도짜리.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요만큼이 5고 5고 요렇게. 이쪽도 마찬가지야. 이쪽이 5고 이렇게 120도 이렇게 생겼겠죠. 맞죠? 요렇게? 됐니? 요렇게? 전개도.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구하라는 걸 뭘 구하라냐면 일단 밑넓이 구하랄 거니까 밑넓이부터 구해볼게. 이게 밑넓이잖아 지금, 그죠? 밑넓이일 거니까 너는 전체 파이 r 제곱 25파이에다가 3분의 1 곱하면 밑넓이 되는 거 맞니? 왜? 밑넓이를 구할 거니까 전체 파이 r 제곱 5, 5, 25파이에다 3분의 1 곱했어요. 그럼 너는 3분의 몇 파이? 그렇지, 25파이. 요게 내가 원하는 밑넓이. 두 번째, 겉넓이를 구하래. 그럼 나는 겉넓이는 공식 다시 한번 갈게. 겉넓이는 밑넓이, 옆넓이에다가 밑넓이 곱하기 2. 그럼 다시 옆넓이에다가 더하기 밑넓이 곱하기 2. 됐죠? 그럼 가자. 옆넓이 너만 해볼게. 너는 짜자잔 가로가 10 더하기 3분의 몇 파이? 10파이. 됐습니까? 이렇게? 곱하기 높이가 10, 세로가 10. 이러면 요거 화살표를 이렇게 1로 한 발, 1로 한 발 가주시면 돼요. 그러면 앞에 거 가면 100 됐겠죠. 100. 그죠? 더하기 뒤에 가시면 3분의 얼마? 100파이. 요까지 됩니까? 요게 무슨 넓이?
옆넓이. 됐습니까? 따라서 옆넓이 다시 한번 써주면 100 더하기 3분의 몇 파이? 100파이. 여기에다가 더하기 밑넓이는 여기에다가 2 곱해야 되겠죠. 그럼 너는 3분의 몇 파이? 50파이. 얘 계산됩니다. 알겠습니까? 뒤에 거 계산되면 일단 100 더하기 3분의 얼마? 150파이. 약분되죠, 이제. 3으로 약분됩니다. 3, 1은 3, 3, 5, 15. 됐습니까? 즉 100 더하기 몇 파이? 50파이. 요렇게 하시면 무슨 넓이 된다 이거? 겉넓이 되더라 이거지. 됐나요? 자, 마지막 부피 구해볼게. 부피는 밑넓이에다가 높이만 곱하면 되는 거 맞죠? 딱 3번에 보시면 부피 구해주세요. 그럼 밑넓이가 얘잖아 지금, 그죠? 여기다 얼마 곱하면 돼요? 10 곱하면 될 거니까 부피는 오히려 더 간단하네, 그지? 25에다 10 곱하면 250 되는 거 맞죠? 따라서 3분의 얼마 되는 거예요? 250 파이. 요게 뭐가 되는 거야? 부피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6번 문제 요렇게 연습만 좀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우리 책을 딱 접어주시고 내일 테스트 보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요것도 이어서 해서 나갈게요. 알겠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내일 소율이는 거기서 자율시험 보시고 나한테 너는 몇 개 만졌다 이렇게 알려주시고, 알겠죠? 오케이.